3, 2, 1. 전투 시작.
맞아, 금방 죽어 진짜. 생긴 거랑 다르게 hitbox가 너무 넓어. 토르비욘 뭐야?
구슬동자 개 아파.
아, 이것도 아, 동혁스 또 겐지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도대체 그거 무슨 캐릭터예요?
근데 인성이
동혁군 또 왔어? 동혁, 동혁, 동혁,
Hi.
아니, 왜 날 노리죠? 저기요.
동혁.
역시 보여서.
<laughs> 어이가 없네. 약간 억울한 부분?
위메 무엇?
아, 위메나 잡아요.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여기서.
<laughs> 로드한테 뭘 빨아준 거예요. 아, heal pack 내가 먹었는데 저거.
아니, 근데 우리 그만 싸우죠, 님?
상자.
안돼, 안돼, 안돼. 아!
아, 진짜 안 죽어, 저 돼지.
오케이.
아, 이거 힘들어. 신하 싸우다 진짜. 꿀! 꿀맛!
누가 겐지가 죽은 것 같은데?
아! 아! 아!
아, 저기 있구나. <laughs> 알겠습니다.
헐. 넓어가지고 이거 보고 간다.
아, 저리 가, 진짜.
보라!
너무해.
와, 구성입니다. 무엇?
알았어. 아, 아,
정확한 거 아시죠?
아니었습니다.
역시 나는 힐러를 해야 돼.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, 님. 내가 피가 없어.
<laughs> 진정한 구슬동자는 사실 모이라였.
왜요? 아니, 왜죠? 제가 딜러 유저가 아니라 딜을 못하겠어요.
네, 질러주면서.
이건 아닌데, 이건 아닌데, 이건 아닌데? 빡친다, 한동혁.
이 근처에 동혁스가 있어.
아예 자꾸 나만 노려.
야, 이거 구슬 뭐야? <laughs> 이렇게 잡았대.
맛있어! 아!
아, 너무 맛있잖아. 님, 제 원거리는 그 원거리가 아닌데.
No! 죽었다, 이거.
아!
인성 무엇?
는 이거야. 답은 코코볼이다.
겐지 너무 센 것 같아요, 겐지.
걸음소리가 자꾸 들려오는데, 이거?
빨리 한동혁 노리세요.
파워!
아니.
아, 형 잠시만 살려주세요.
이거 다 네가 나 노려서 그럴 거예요.
형 살려주세요. 파워!
모르겠어, 동혁아, 네가 너무 좋은가 봐.
뭐야, 이게, 어? 왜 안 끌려요? 어이없네.
아, 한 발. 한 발. 한 발. 아!
돼지가 많아, 이렇게.
무빙.
아니, 잠깐만.
아, 뭐야.
땡.
동혁!
아, 죽었어.
죄송해요.
파워!
이거 아닌데, 이거 아닌데.
어라?
네, 잡았다.
<laughs> 무슨 무엇?
이거 노린 거임.
아, 그건 먹미?
그렇지. 내꺼.
아, 뭐야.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
아, 헤이, 헤이, 동혁, remember me?
아, 아, 진짜 골고루.
아하. 네.
Fire! 도망갔어! 안 돼!
아, 이게 자꾸 왜 풀려?
안 돼!
공만 날렸어.
안녕하세요들. 아니, 니 왜 여기 있음?
그러게요.
밀님이다.
밀림이다.
밀님이다.
랭커잖아.
안녕하세요. 아, 장전.
이모티! 안 돼요.
<laughs> 아, 뭐야. 말하자마자 나갔어.
아, 됐다.
맞고 생각해.
나도 내 최적화된 걸 골라야겠어.
안녕하세요.
아니, 왜 거기서 있는 거죠?
그러게요.
아, 예민이야.
파라는 좀 오반데.
파라다고요?
왜냐면 아, 잠깐만, 이거 아니지. 왜 날 노려요, 님?
<laughs> 그냥 님이 보여서.
<laughs> 동혁 왜 그래요, 동혁. 이건 또 뭐야, 씨.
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개싸움을 해야.
아야, 아야.
이겨. 한번 틀에 간다.
아, 뭐야.
EJ.
아! <laughs> 아, 패스
아, 또 봐.
뭐야, 트리스 한 명 아니었어?
그러지 마.
공포증 생기겠어.
내가 그거 써놓고 싶잖아.
어, 돼지 뭐? 아이고.
아, 웅진코웨이 왔다. 빨아먹는다.
뭐야, 돼지 또 나왔어.
돼지 두 마리.
돼지 두 마리 됐어. 뭐지?
아, 또 heal pack 또 먹어. <laughs> 우후.
아깝다.
나는
아, 뭐야, 돼지 왜 이렇게 많아?
돼지 개무서움, 님.
아, 잠깐만.
공격수 잡.
<laughs> 히키님.
이게 효율적 공격이라는 거지.
아, 뭐야. 아, 님들 히키린 좀 잡아요.
그냥 히키 잡아야 돼.
히키님 죽여야 돼요. 우리 히키님. 히키님 죽여야 돼.
찾아봐야지.
히키 존나 아프.
그만 죽여.
패스님 또 오지 마요. 이 체질 왜 또 공격하는데. 아!
<laughs> 아, 잠깐만.
어, 어,
뭐야 이거. 아, <laughs>
아니.
와, 갑자기 돈 곰짝이 다 처먹,
아,
상.
곰짝이 킬 다 먹잖아.
<laughs> 예, 반대쪽입니다.
도망치자.
아, 보냈잖아.
<laughs> 도망친 데 성공했다.
아래. 큰일 났다. 갑자기 에임이 아파. 아, 잠시만요. 로도거가 왜 일로 오죠? 얘를 죽이고.
아,
<laughs> 아, 다행히.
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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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일달 김오지.
잡았어, 그래. 가교한 모습?
아, 뭐야, 얘 왜 여기 있어?
어,
적 2점 남았습니다.
헐.
적 1점 남았습니다. 남은 시간
동전 무엇?
우린 저한테 왜 그러세요, 얘? 사실대로 불어요. 누구한테 사주 받았어요?
경기 종료.
아, 님 끝났잖아요.
안돼.
아, 정말. 유부들.
아, 미치겠다.
어.